00세레, 70세레, 20세레, 00, 70, 20, 6개월, 5개월, 6개월. 이제 50들이 많아져가지고 1코 따이, 폴라리스, 모랄레스, 실크, 스테그론, 리자드, 메두사, 일단 세레브로. <laughs> 묻힌 10대 잡았다 하자고? 6개월 만에 완성된 50 세레브로. 징 샵 리자드 쌍치 피해주고 실크 록슬라이드 샵. 아! 뭐하냐고! <laughs> 뭐하냐고! 어? 다크디멘션 리자드 양자영역 세레브로. 과연 세레브로는 가르쳐주지만 몇 공인지는 비밀이라고. 몇 공일까요? 1, 2코 다 던져. 아!
탈출.
아이씨. 해봤자 메모장 킬 거라고? 아! 아니 근데 듀얼포스는 메모장 킬 정도도 아니에요 게임이. 잠깐만, 바시리스토 꼬리 타다다닥.
듀얼포스도 아는 거 아닐까요? 손 더 게임 브레이커 기범.
<laughs> 진짜 그런가? 어? 매직 당했고요. 게임 디자인 보니까 끔찍해 보이긴 한다고? DC 듀얼포스의 역할은 하나밖에 없어요. 마블 스냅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증명하는 <laughs> 그 역할밖에 없어요. 아니 이거 그렇게 만들기 힘든 게임을 왜 열심히 잘 만들어 놓고 조지냐고. 그러니까. 쫙! <laughs>
나 마블스냅 서포터즈에서 DC 듀얼포스 서포터즈로 전격 이적.
쫙! <laughs>
이런 거 만들어보자.
그런 거 안 돼요. 조졌네. 근데 이거 어쩌죠? 잠깐만, 묻힌 10대한테 감히 지금 또도도도 또도도도 퐁. 미스틱 양자영역 때문에 나가있습니다. 헐크로 오른쪽을 이기고 이 판을 끝내겠다 그런 건가? 아, 재밌네. 진행시켜.
어범이. 아씨. 아씨, 이거 어떡하지? 아씨. 헐크 나오면 뒤져. 몬스터 메트로폴리스 빠지는데. 어어? 좌리탁! 우라리스. 실크 날라간다고? 어? 잠깐만. 아, 몰라요. 이길만 해요. 아무튼 몰라. 어! 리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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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또잉! 또잉! 꼬리 탁! 14, 9, 16, 16, 14 이거거든! 보셨죠? 이길만 하다 했죠 제가. 지렸다 꼬리탁. 와, 봤어요 저는.
타갈로그어로 푸스가 고양이라는 뜻이라는데 그래서 닉네임으로 지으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푼양이 일부러 푼양이로 지은 거예요. <laughs> 나무위키에 접근, 아니 나무위키는 그 어떤 씹덕이 와가지고 테러했어요. 제 나무위키 그거 보지 마세요.
역시 조선인의 피가 흐르는 히어로, 누구보다 빠르게 탈출하는.
어허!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세레브로 책 이름에서 땄다는데 이게 뭔 소리냐고. 그거 뭐 이상한 씹덕이 이상한 거 써둔 거예요. 저도 몰라요 그거. 아! 찡. 퓨! 리자드! 좋은데? 데어데블. 데어데블로 보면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나? 이쪽 꼬리 탁? 뭔가 쉽겠지. 지금 효과 읽어보고 있겠지. 어? 에어로 바로 꼬리 탁! 아! 타이 먹었다. 먹었다. 스냅. 에라이씨 모르겠다 이씨. 에라이. 어 진짜! 오! 닥터둠! 지! 나는 70봇이라고.
<laughs> 오케이. 잘 돌아가. 아니, 잘 돌아갔는데? 에이씨. 에이씨, 이것도 뭐야. <laughs> 아이씨. 버려. 어? 선스팟 던지고 쉬겠다? 노베신 따이 던져주고 세레브로. 쉥. 아, 루크 던지면 됐어. 양장력 괜찮다고. 그렇게 하네. 그러면은 전턴 치기 나왔을 듯. 윙. 휘리리릭. 윙. 호리릭. 리자드. 어? 묻힌 10대 마지막 조커 카드로 아껴볼게요. 일단 이러고 넘겨봐요. 탕! 조졌네. 개센데 들어갔는데. 아니, 오히려 좋아. 이렇게 할게요. 갑니다. 우엘라스틴. 묻힌 10대 머리가 없는 소녀 vs 머리 풍성충. <laughs> 풍성충. 갑니다. 도전! 과연 이 카드! 도도도도도도도 헐크 스매시 도도도도 포 시얼크. 오케이. 띠디디디디디디. 10대각 안 봤죠? 10대각 봐가지고 시얼크 먼저 던졌으면 이겼는데. 온슬로트 엘라스틴맨. 2, 3, 4, 5, 6 해도 되겠는데? 2, 3, 4, 5, 6. 어? 이렇게 가야 되려나? 쫙. 호르륵. 어우! 쫙. 호르륵. 이렇게 되면은 이번에 갤럭투스 에라 모르겠다. 제발 하늘의 제어돼서 탁 이거 가능.
<laughs> 보지도 않고 나갔네. <laughs> 아니 실크 아까 그 덱에는 잘 쓰이는데 이 덱은 약간 50 역할이라서 생텀 이런 거 아니면. 어우 아유 인생 막막자님, 아유 멋진 빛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묻힌 10대. 게임 재밌다고요? 아니 게임은 잘 만들었다니까 이거. 게임을 못 만들었으면 애진작에 그냥 버렸어요. 이 게임 잘 만들어서 지금 패치 개똥같이 해도 잡고 있는 거지. 이거 만약에 DC 듀얼 포스였으면 거기까지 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진작에 그냥 꺼져 하고 접었지. 스윙. 안돼! 뚜두두두두두! 와스프에 화나버린 록조. 하지만 여기서 근데 꼬리탁도 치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꼬리탁 리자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근데 그러면 사실 이기기 힘들긴 하거든요. 에라이씨. 에라 록조 꺼져 이씨. 멸네 내가로 띵. 하이 에볼루셔너리 닥터 둠 찡 둠 찡 따이 닥터 둠 찡 따이 주빌리. 오케이 70 둠봇이거든요. 어딜 지금 50 다리로 이기려고 그냥. 아니 세레브로 때문에 닥터둠 무려 6호 21공이에요. 미쳤어요. 777. 하하 11승 3패 승률 78% 플러스 17기부 6개월 만에 완성된 50 세레브로 막 그냥 화 준내 내면서. 아니 미친 두사 이거 씨. 공격력 세긴 하다고? 아! 어쩔 수 없다. 잔다르에 일단 다 쑤셔 넣어요. 세레브로 금 알바 아니고 내 할 거 할게요. 미스테이크 안 해도 돼요. 꼬리탁 찡.
헐크 스매시. 선 헐크는 좀 싸가지가 없는데? 루크 게이지. 스파이더맨이 무서운데 어쩌죠? 어보미스 짭! 루크 케이지. 메두사 다이. 어? 아씨, 묻힌 후공 10대 또. 아, 또 후 10대. 아이씨. 꼬리는 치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나? 모르겠다, 이씨. 아, 잠깐만! 반대로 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반대로 했어. 아씨. 아, 잠깐만, 왜! 왜! 아니, 더 좋아! 아, 어차피, 아, 잠깐만. 아, 뭐야? 어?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왜. 아니, 아, 잠깐만. 어? 어? 이거? 어? 아이씨. 어? 아이씨. 아이. 어? 어? 아! 아! 아!
유하.
와보는 제 낯이 다 화끈거리네요.